Nice day, isn't it? 지난 영상에 이어서 오늘은 부가의문문 심화 편입니다. 심화 내용 들어가기 전에 먼저 지난 시간에 한 내용 기억을 좀 refresh 해볼까요? 자, 이 문장의 태그는 어떻게 붙일까요? 이제 모든 것이 달라지겠지? 그렇지? 이런 의미죠. Everything's going to change now. 음, 음. 영화 해리포터 불의 잔에서 허마이오니도 똑같은 말을 하는데요. Everything is. 이것으로 tag question을 만들면 일단 everything을 대신해줄 대명사 it. 이 단 의문문으로 만들어야죠. Is it. 삼 단 본절과 긍부정을 반대로 해야 하니까 isn't it. 마지막 사 단 말을 할 때는 억양이 있잖아요. Isn't it? Isn't 올라가고 끝이 내려옵니다. Isn't it? Everything's gonna change now, isn't it? 물론 Hermione는 T 발음이 살짝 들리게 말해요. Everything's going to change now, isn't it? 요 정도로요.
Everything's going to change now, isn't it? Everything's going to change now, isn't it?
그리고 중급 정도의 내용에 해당한다고 설명드린 것도 있었어요. 예를 들어 내일 시간 돼? 이 말은 물론 Are you free tomorrow? 해도 돼요. 그런데 내가 실은 내일 부탁할 것이 있어서 좀 조심스럽게 말하는 거예요. 그럴 때 부정의 문장에 긍정의 태그를 써서 물어보기도 합니다. You are not free tomorrow. Are you? 이때는 억양이요. 끝이 올라가요. You're not free tomorrow, are you? 그런데 생각해보니까 우리도 이런 식으로 말할 때가 있더라고요. 너 내일 시간 안 되지? 혹시 돼? 이런 거죠. 자, 이런 내용들이 기본적인 부가 의문문 말하는 방법이었고요. 그럼 심화 내용에 해당하는 것은 뭐냐 하면은요. 이런 기본적인 룰에서 벗어나는 예외적인 것들이라고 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 문장을 한번 봐주세요. You're getting married, are you? 제가 억양 없이 한번 읽어봤는데요. 어때요? 틀린 것 같죠? 너 결혼하지? 그치? 이 말을 하는 것 같은데 본절이 긍정이면 태그는 부정이어야 하잖아요. 그런데 태그도 긍정이에요.
긍정의 긍정, 이거 틀린 것 같잖아요. 그런데 만약에 친구의 결혼 소식을 지금 막 들었어요. 그러면 야, 너 결혼해? 와, 너 결혼한다고? 이런 강한 반응이 나오겠죠. 이렇게 새롭게 들은 소식이나 상대방의 말에 감정을 표현할 때가 있잖아요. 놀랐거나 화가 나거나 못 믿겠는데? 이런 생각이 들거나 또는 어머, 안 됐다. 이런 다양한 감정, 그것을 강하게 표현할 때 쓰는 방법 중에 하나가 이렇게 긍정의 태그를 붙이는 거예요. Oh, you're getting married, are you? 이렇게요. 그럼 태그에 따라 달라지는 느낌을 한번 비교해 볼게요. You're gonna finish it today, aren't you? You're going to finish it today, aren't you? 이렇게 말을 하면 우리 지난 영상에서 본 것처럼 너 오늘 그거 끝낼 거지? 그치? 이런 말이죠. 오늘 끝낼 거라고 믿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You're gonna finish it today, are you? 이렇게 태그만 긍정으로 바꿔서 말하면 이건 살짝 비꼬는 말이에요. 그래, 그거 오늘 네가 끝낸다고? 마치 속으로는 그래, 잘도 하겠다 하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나는 못 믿겠다. 이런 감정이 들어있는 거예요. 자, 정리할게요. 문장이 부정형일 때 긍정의 태그를 붙이는 것은 기본 룰이니까 그대로 하시면 되고요. 나의 감정을 드러내는 방법으로 문장이 긍정형임에도 불구하고 긍정의 태그를 붙이는 긍정의 긍정, 더블 긍정, Double Positives를 쓰기도 합니다. 두 번째로 기억하실 태그는 let's와 함께 쓰는 shall we입니다. 시작합시다. 이것 한번 같이 볼까요? 이런 말들은 let's 이렇게 시작할 수 있잖아요. Let's begin. Let's take a look at this. 이런 문장 끝에 shall we를 태그로 붙일 수 있어요. Let's begin, shall we? Let's begin, shall we? Let's take a look at this, shall we? Let's take a look at this, shall we? Let's not 이렇게 시작하면 뭐뭐 하지 말자 이런 의미인데요. 예를 들어 그 얘기는 하지 말자. Let's not talk about that. 이런 문장 뒤에도 shall we 태그를 쓰시면 됩니다. Let's not talk about that, shall we? 이렇게 긍부정에 상관없이 let's 문장에 태그를 달고 싶으면 shall we 하시면 됩니다. Shall we 이 태그를 붙여서 특별히 의미가 달라지는 건 아니에요. 상대방의 관심을 좀 더 집중시킬 수 있다. 이런 정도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Let's continue, shall we? 이번에는 이런 문장 해볼게요. 뭔가 문제가 있는 거죠. 그렇죠? 뭔가가 있다 하려면 there, there is a problem. 음, 음. 하셔도 좋고요. There's something wrong. 음, 음. 하셔도 좋은데요. 문제는 태그예요. There is의 부정형 의문문은 isn't there 이렇게 되는데요. Tag question의 주어는 인칭 대명사를 쓰는 것이 기본이잖아요. 그런데 there는 부사예요. 대명사가 부사를 대신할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tag question에도 there는 그대로 there 씁니다. Isn't there? There's a problem, isn't there? 이렇게요. 쿠키 남은 거 없지? 혹시 있어? 이렇게 궁금해서 물어보려면 There aren't any cookies left. Are there? There aren't any cookies left. Are there? 이렇게 억양 끝을 올려서 말하시면 됩니다. 네 번째는 이렇게 해라. 이렇게 이렇게 하세요. 이렇게 해주세요. 라고 하는 말들 있잖아요. 예를 들어 take a seat. Do it now. Close the door. Don't be late. 이런 문장들이요. 문법에서 명령문이라고 하는데요. 혹시 기억나세요? 영어 시간에 명령문의 부가 의문문은 will you 이렇게 배우셨을 거예요. 저도 그렇게 외운 기억이 나거든요. 네, 맞아요. 특히 미국 영어에서는 will you를 보편적으로 많이 씁니다. 그런데 꼭 will you만 쓰는 건 아니에요. 게다가 명령문에 어떤 태그를 쓰는지에 따라 뉘앙스가 약간 달라지기도 하고요. 자, 일단 예를 한번 보세요. Take a seat, won't you? Close the door, would you? Help me, can you? Do it now, will you? Don't forget, will you? 이렇게 다양한 태그가 쓰일 수 있는데요. 일단 마지막 문장처럼 don't 이렇게 시작하는 부정문에서는 항상 will you를 태그로 쓰고요. 다른 경우에 대해서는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볼게요. Take a seat. 여기에 won't you 이렇게 태그를 써서 앉으세요 이런 의미인데 won't you 이 태그를 추가함으로써 말투가 좀 더 부드러워지는 느낌이 있어요. 그런데 take a seat, won't you? 이 말은 won't you take a seat? 이렇게 말해도 되는 거예요. Close the door, would you?
이것도 마찬가지로 Would you close the door? 이렇게 말할 수도 있죠. 그러니까 명령문을 이런 식의 의문문으로 말할 수도 있거든요. 이 두 가지 말하기 방법이 결합된 표현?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태그에 따라 달라지는 뉘앙스도 쉽게 파악이 되거든요. 예를 들면 Can you help me? 보다는 Could you help me? 이렇게 말하는 것이 조금 더 polite하게 들리는 거 아시죠? 그러니까 태그도 Help me, can you? 이것과 Help me, could you? 이렇게 말하는 것, 그 사이에 똑같은 정도의 느낌의 차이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Close the door, will you? 이렇게 will you? 라고 말하는 것과 Close the door, would you? 이렇게 말하는 것에도 느낌의 차이가 있다는 것 기억해 주세요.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다섯 번째로 유의하실 tag question은 이런 경우예요. I think that's a good idea. 음, 음. 내 생각엔 그거 좋은 아이디어인데, 그치? 나는 뭐뭐라고 생각한다. I think that 이렇게 시작하는 문장의 경우에 첫 번째 주어 동사는 I think인데요. 상대방에게 동의를 구하는 말의 내용은 나는 생각한다 이게 아니고 내가 생각하는 내용이잖아요. 그러니까 I think의 목적어에 해당하는 부분이죠. 이 문장에서는 That's a good idea. 바로 이 부분이에요. 요 내용에 대해서 동의를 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치 That's a good idea 이렇게 말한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럼 태그는 That's a good idea, isn't it? 결과적으로 이 문장과 똑같은 태그가 되겠죠. I think that's a good idea, isn't it? 이렇게 됩니다. I think that 과 마찬가지로 내 생각을 말할 때 쓰는 I feel that, I believe that, I suppose that 이렇게 시작하는 문장에서도 같은 방식으로 태그를 말하시면 됩니다. 예문 하나만 더 하고 오늘 마칠게요. I don't think he will come. 내 생각엔 걔 안 올 것 같은데 올까? 이렇게 질문할 거예요. I don't think he will come. 음흠. 이렇게요. 여기서 I think 부분을 떼어낸 내가 생각하는 내용은 걔는 안 온다. He won't come 이잖아요. He won't come 의 태그는 Will he? 이렇게 돼야죠. 그래서 I don't think he will come. Will he? I don't think he will come. Will he? 이렇게 말하시면 음, 걔 안 올 것 같은데 올까? 이런 의미로 아주 아주 자연스러운 대화체의 문장을 말씀하신 겁니다. 잘하셨어요? 여기까지 부가의문문의 심화, advanced, 고급 내용 살펴보았습니다. 혹시 질문이나 헷갈리는 tag question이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그럼 우리 같이 답을 찾아볼게요. 고맙습니다. I'll see you next time, won't I? Bye!